안녕. 오늘은 좀 재미있는 행사가 열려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덜란드어로 wereld haven dagen이라고 하는데 세계 항구의 날? 이게 매년 이맘때쯤 한 구월 초에 열리는 행사고 로테르담에서 올해로 마흔여섯 번째라고 합니다. 로테르담이 한 이천사 년까지 세계에서 제일 큰 항구였대요. 그런데 그 후로 상하이랑 싱가포르 이런 데가 앞질르면서 지금은 제일 큰 규모는 아닌데 여전히 유럽에서는 제일 큰 규모의 항구라고 합니다. 저랑 저희 남편은 해양 운송회사 씨씨 출신이어가지고 이쪽 분야에 좀 관심도 많고 생각보다 아는 것도 꽤 많이 있어가지고. 맞니?
아는 건 많은데 관심은 없어.
아, 그래서 사실 더 관심이 가는 행사고 좀 자세히 들어보다 보니까 재미있긴 하더라고요. 웹사이트에서 좀 알아봤는데 특수선들 구경하는 거나 투어들에 참여를 하거나 강에서 다양한 쇼를 진행하거나 관련 업종 job searching도 가능해요. 미래의 스마트 항구가 어떻게 생겼을지 그런 모습을 좀 미리 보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가 가능한 프로그램이 거의 이백 가지가 되고 돈을 내고 참여하는 것도 한 백 개 정도 되더라고요. 여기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은 일단 여기서 좀 먹거리를 사가지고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구매해서 참가하는 것들을 좀 찾아봤는데 어떤 것들이 있냐면 헬기를 타고 항구를 구경하는 것도 있고, 로테르담 자체가 사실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walking tour를 하거나 트램 투어를 하거나 그런 것들도 있었고, 관련 업종의 회사들에 방문하는 것도 있었어요. 옛날 스타일의 steam tug나 좀 그런 historic한 배들을 타고 투어를 하는 것도 있었고, 크루즈를 타는데 거기서 막 디제잉도 하고 finger food도 주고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진짜 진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저희 집 바로 앞에 여기 강에서 하는 쇼들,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쇼들을 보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timetable을 찾아봤어요. 지금 저기 steamboat가 지나가는데 저것도 아마 투어 중에 하나예요. 강에서 하는 프로그램들 중에 불꽃놀이도 하는데 저희가 작년 이맘때 이나를 데리고 이거 불꽃놀이를 보러 나왔었어요. 근데 이나가 애기띠를 했는데 너무 빨리 잠이 들고 또 불꽃놀이가 빨리 시작을 안 해서 저희가 그냥 올라갔었거든요, 집에. 작년 영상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나야. <laughs> 졸려 졸려. 이나가 너무 어리죠? <laughs> 네, 일 년 만에 이렇게 컸습니다. 아이, 잘했어. 더 먹어 먹어. 오늘이 토요일이고 어제부터 행사가 시작을 했는데 어제 제가 이나를 데리고 산책을 나와서 두 개를 봤어요. 프로그램을. 어땠는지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Volgende show op de haven van uh, een van onze grote sponsors van de
Dan ziet hij ook dat de eerste demo al van start gaat, want ook dit
해적을 어떻게 대항하는지 그런 거를 보여주는 쇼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나름대로 좀 감회가 새로운 게 제가 해양 운송회사에 다닐 때 운송 루트를 짤 때 해적 위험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구간에는 암가드를 붙인다든지 특별한 조치를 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잘 보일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아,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흰색 배에 까만색 배가 접근해서 올라타고 있어요. 아, 화면으로 보는 게 훨씬 낫겠네. 지금 배 위에서 어떻게 해적을 소탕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뭐지? 항복한 건가? 저기 항복한 해적이 보입니다. <laughs> 지금은 이원 파워보트 레이스를 한다고 해서 잠깐 왔어요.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Test finest at the moment, apart from Gianluca Carli. I mentioned that be starting in February in North.
이렇게 어제 나름 재밌게 구경을 했고 지금 여기 이렇게 사람들도 많이 있길래 한번 나와봤어요. <laughs> 지금 다섯 시 반인데 Dutch River Rider라는 프로그램을 한대요. 마침 시간이 맞으니까 한번 뭔지 보고 들어가려고요. 살짝 보다가 이나가 깎아달라고 하는데 다 먹어가지고 하나 더 사러 가고 있어요. 이따가 밤에 불꽃놀이 볼 수 있으면 잠깐 나와서 보려고요. 이나는 저녁 먹고 다 씻고 잠옷 입고 불꽃놀이 보러 나가고 있어요. 만약에 잠들면 집에 와서 그냥 싹 눕히려고 겉에 이렇게 추울까봐 저희 옷을 얹어놨습니다. 아홉 시부터라고 했는데 지금 아홉 시인데 아직 안 하는 것 같아요. 자, 저기 다리 보이시나요? 저게 지금 다 사람이에요. 다 사람. 대박이죠? 작년에도 이랬어요. 작년에도. 여기 공간은 아까보다 사람이 많이 빠졌습니다. 이나 엄청 귀요미네. <laughs> 엄청 귀요미야. 지금 보면 강에 배들이 많이 있어요. 구명보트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배 타고 불꽃놀이 보려고 하는 사람들 저기 있고, 반짝반짝 거리는 것들 다 제트스키 같은 거예요. 제트스키 타고 보는 그런 것도 있나 봐요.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재밌겠다. 근데 왜 시작 안 해? 저희 지금 시간이 거의 열 시가 다 됐는데 아직 시작을 안 해서 그냥 들어가려고요. 한 오 분 전에 이나가 잠들었어요. 이때 빨리 재우자 해가지고 그냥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이나 없어요.
안녕. <laughs> 어제 불꽃놀이가 열 시 반부터 막 빠바바바바방 빠바바바바방 소리가 나는 거예요.
눈부셔. 아, 돈.
아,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어제 불꽃놀이 영상들을 사이트에서 따와서 보여드리면 그냥 이런 평범한 불꽃놀이였어요. 오늘이 일요일이고 행사가 오늘까지인데 이번엔 에라스무스 건너편에 가서 좀 구경도 해보고 뭐 좀 먹고 그렇게 하려고 집을 나왔습니다. 지금 에라스무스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여기 다리 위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 마치 어제 불꽃놀이 할 때처럼 많은 것 같아요. 사람 엄청 많아요. 내려가는 사람들, 올라가는 사람들 쭉 몰려 있습니다. 진짜 많죠, 사람. 저기 관중석 보이나요? 사람이 진짜 꽉 차 있어요. 다리를 거의 다 건너왔는데 floating crane이 하나 있습니다. 원래 없던 건데 지금 이 기간에 생겼나 봐요. 건너오는 동안 우리 이나는 잠들었습니다. 집에서는 진짜 엄청 안 자요. 이쪽 면이 더 메인 장소예요. 그래서 이쪽에 사람이 진짜 많네요. 이 floating crane에 구경을 들어가는 줄이랑 나오는 줄이랑 있어요.
Ja, uiteindelijk is de rode boot van Owen die als eerste langs de boei gaat en voor ligt in de eerste.
저기는 로테르담 walking tour를 하는 그룹이 있어요. 저희는 저기 너무 시끄럽고 사람 많아서 사람이 좀 없는 뒤편으로 왔습니다. 우리는 나초를 좀 먹었고 그 사이에 이나는 한 시간 정도 자고 지금 깼어요. 이나야, 이제 우리 집에 가자. <laughs> 이뻐라. 이렇게 삼 일 동안 있었던 행사를 저는 나름 조금씩이지만 금토일 다 재밌게 관람을 한 것 같아서 되게 만족스러웠고 이런 재미있는 행사가 있었다는 걸 말씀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나야! <laughs> 아씨, 이나랑 엔딩 찍고 싶어. <laughs> 아, 나 이나랑 엔딩 찍을래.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laughs> 만나요. 안녕.